우리 하백이. 응, 이리 와. 응, 빨리 와, 이리 와. 장고 없어. 장고 없어, 여기. 장고 없다. 가서 맘마 먹. 응, 맘마 먹자. 응, 하백아. 응, 담배. 장고 없어. 응, 응, 가자. 응, 가자. 응, 가자. 그래, 이쁘라 그래. 가. 응, 가자. 응, 그래. 어우, 스크래치 풀 하고, 스크래치 풀 하고, 이거 이쁘라, 우리 장. 응. 하백이 이쁘다. 응, 가자, 가자. 가자. 이리 와. 이리 와. 응, 이쁘다, 우리 하백이. 하백아, 이리 와. 가자. 어이구, 하백이 스크래치 한다. 키 크다. 어. 어우, 키 크다. 하백이 키 크다. 어이구, 키 크네. 응, 키 크다. 가자. 하백아, 이리 와. 가자. 이거 저 가서 먹자. 응, 이리 와. 하백아, 응, 이리 와. 응, 그래, 하백아, 여기서 먹어, 마마. 이쁘다, 하백이. 주변에 이제 단풍이 떨어져가지고, 낙엽이 떨어가지고, 가을이 익어간다.
어? 하고 여기 있네?
응, 하백아, 마마 더 먹어. 응, 더 먹어, 하백아. 이쁘다, 우리 하백. 근데 하백이 안 나왔잖아. 그 차에다 두고 밥 다 찾아 먹었어, 이게? 하백이?